잡채 만들기. 파프리카를 잘게 잘게 잘라줍니다. 그리고 던져 넣어줍니다. 양파를 빠르게 잘라줍니다. 양파는 매우니 살짝 담아줍니다. 버섯을 잘게 잘라줍니다. 오뎅을 잘게 잘라줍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른 후 채소를 다 때려 넣고 볶아줍니다. 중식 주방장처럼 해보라고 시켜보았습니다.
으, 진짜.
간장을 넣고 당면을 삶아줍니다. 볶은 채소가 모두 준비되었습니다. 간장을 넣고 설탕을 넣고 막 비벼줍니다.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도 비벼줍니다. 완성되었습니다.